나는 홍명보 감독 같은 경우에 본인이 진짜 하고 싶으면 이제부터는 그냥 하고 싶었다라고 얘기하고, 남아야 되는 이유를 설득하지 못한다면 이 감독은 내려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집행부가 바뀐다면 홍명보 감독에 대한 지시를 할 수는 있겠지. 플랜을 갖고 오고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오고 단기적으로는 어떤 변화를 먼저 줄 건지 얘기하고 어떤 축구를 어떤 식으로 언제까지 구성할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라. 한국 축구 대표팀을 맡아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 그러니까 토너먼트 단계를 통과한 감독이 딱 3명 있거든. 하나는 거스 히딩크고, 하나는 허정무 감독이고, 하나는 파울로 벤투 감독이잖아. 이 3명의 공통점 중에 이 외국인 2명의 공통점이 뭐냐면 월드컵 단계에 이르기 전까지 자신들의 계획을 브리핑을 했어. 우리가 어떤 것을 할 거고 현재 어떤 것을 준비하고 있고, 들테면 벤투 감독 같은 경우에는 선수풀을 만들고 있다. 선수풀에 따른 포지션을 정리하고 있다. 포지션에 따른 전술을 정리하고 있다. 우리 이 전술로 월드컵까지 갈 것이다. 거스 히딩크 감독 같은 경우에는 기자들한테 늘 설명했어. 우리가 이런 훈련 진행하고 있고 이런 훈련을 하는 이유는 이거고, 이런 상대를 만났을 때 이런 플레이를 할 거고, 이런 플레이 하게 되면 이런 상대한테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지금 홍명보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나? SnapNsports 장동입니다. 요르단 원정과 이라크와의 홈경기를 상대할 대표팀 명단이 완성되었습니다. 명단 소개는 이미 다른 채널에서 많이 보셨을 테니까 저는 반대로 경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경기 외적인 이야기가 바로 시작되네요. 전세기입니다. 대표팀은 요르단전에 전세기를 쓰긴 씁니다. 올 때 씁니다. 다만 일본은 유럽파들을 위한 전세기와 자국 리그를 소화하고 소집되는 선수들을 위한 전세기 모두 사용하면서 우리와 비교가 되는 상황이고, 이 이유가 대한축구협회의 예산 문제로 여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전세기에 관련된 이야기가 이렇게 거론된다는 것만으로도 현재 협회가 처한 상황을 알려주는 증거가 됩니다. 어찌되었건 요르단전이 끝난 직후 전세기 편으로 귀국해서 바로 이라크전을 준비하게 됩니다. 자, 용인 미르 경기장입니다. 지난 9월 예선 당시 우리의 홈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었습니다. 경기 내내 선수들은 볼 컨트롤이나 경기 운영에 어려움을 보였고 잔디 상태는 TV로 지켜봐도 안 좋은 게 눈에 띄었습니다. 오히려 원정 경기장인 오만이 더 잔디 상태가 좋았고 손흥민 선수도 오만의 잔디 상태가 너무 좋아서 경기를 잘 할 수 있었다고 인터뷰를 할 정도로 문제가 많았습니다. 현재 홈으로 쓰는 FC 서울도 잔디 상태에 대해서 소속 선수들이 많이 토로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얼마 전까지 콘서트에 사용된 결과로 인해 잔디 곳곳에 구멍이 뚫려 있거나 잔디가 뜯어져 나가 있는 상황이라 상태가 많이 열악한 상황입니다. 하이브리드 잔디라는 신공법으로 관리를 잘 하려 했던 경기장이었고, 실제로 2013 맨시티와 AT 마드리드 내한 당시 폭우에도 배수가 잘 되던 잔디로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신기술도 잼버리 사태와 갖은 행사들을 소화하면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고 급기야 대표팀 경기를 치르지 못할 상황까지 흘러갔습니다. 물론 잔디 문제는 단순 몇 군데 경기장의 문제가 아닌 우리나라 축구 경기장 전반의 문제입니다.
아무튼 홈구장이 변경되었고 용인 미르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갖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동안 각급 대표팀은 용인에서 경기를 가진 적이 있지만 성인 국가대표팀의 경기는 사상 처음입니다. 상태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홈으로 쓰는 프로 혹은 세미 프로팀이 없는 구장입니다. 그래서 프로팀 창단을 둘러싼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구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나마도 원래 주인이 없다가 수원 삼성의 홈구장인 빅버드가 잔디 교체 공사에 들어가게 되면서 임시 홈구장이 필요했고, 용인과의 이해관계가 잘 맞아 떨어져서 지난 7월부터 올 시즌이 끝날 때까지 임시 홈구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잔디는 좋지만 접근성은 최악입니다. 대중교통 접근성이 일단 최악입니다. 애초에 대중교통만 이용해서 접근하는 것도 어려운 상황에 만약 대표팀 경기 같은 큰 경기가 펼쳐질 경우 대중교통으로 간다는 것은 엄청난 시간 소요를 각오해야 합니다. 그러면 자차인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이건 용인미르 스타디움 주차장에 대한 정보를 모두 모아놓은 곳입니다. 주차장 소화 대수가 972대, 그러니까 900대가 약간 넘는 수준입니다. 경기장 내부 편의시설에 입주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900대 정도라고 봐야겠죠. 근데 이 경기장에 37,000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잔디는 선수들이 만족할 수 있는 경기장으로 옮겼지만 팬들은 정말 힘들 수도 있는 경기장이 선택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의 부상이 또 변수입니다. 지난 유로파리그 가라바흐와의 경기에서 주저앉아서 왼쪽 허벅지 뒤쪽을 만지면서 의료진과 논의 후 교체가 되어서 나와버렸고, 이어 열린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맨유와의 경기도 결장을 하면서 햄스트링 부상이 생각보다 회복 기간을 요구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경기도 결장하기로 결정이 되었죠. 자, 요르단전입니다. 요르단은 지난 아시안컵에서 우리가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한 상대입니다. 조별 예선 2차전에서 만나 2대2로 비겼는데 그냥 비긴 것이 아니라 아예 2대1로 역전당해서 끌려가다가 간신히 상대 자책골로 비겼고, 다시 만난 준결승 4강전에서는 상대 에이스 알타마리와 야잔에게 연속골을 얻어맞으면서 2대0으로 패하며 결승행 티켓을 내줬습니다. 특히 요르단이 지난 대회에 보여준 간격이 팽팽하게 좁혀져 단단하게 굳힌 수비력과 속도감 있는 역습이 위험했고, 실제로 그것에 우리가 당했던 만큼 만만한 상대라고 볼 수 없습니다. 또 FC 서울에 소속되어 있는 센터백 야잔 알 아랍이 리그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상황이고, 일부지만 대표팀 선수들을 경험했다는 점도 우려가 되고, 더불어 그들의 홈이라는 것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공격수 야잔과 알타마리 두 선수 모두 부상으로 이번 경기에 결장이 확실한 상황이라 공격의 축을 잃어버렸고, 지난 아시안컵 당시 팀을 결승으로 이끈 감독이 아닌 다른 감독이 팀을 맡고 있다는 점도 우리가 알던 끈끈한 요르단만큼은 아닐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결국 요르단이 확실하게 공격의 축 두 명이 모두 제외되며 약화가 된 것은 사실이지만 근본은 단단한 수비로부터 펼쳐지는 역습 공격이라는 컨셉은 변하지 않았고, 결국 이 팀도 3차 예선까지 올라온 팀이기 때문에 1차전 팔레스타인전 같은 모습을 보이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라크전입니다. 이라크와는 상대 전적이 23전 9승 12무 2패로 우세하고 최근 17년간 진 적이 없는 팀입니다.
가장 최근 경기가 클린스만호가 아시안컵 직전에 가진 평가전이 있었고 이 경기는 우리가 1대0으로 이겼죠. 팀 자체는 나쁘지 않은 팀입니다. 일단 지난 아시안컵에서 맹활약을 보인 스트라이커 아이만 호세인 선수가 있습니다. 아시안컵 16강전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과도한 세러머니로 퇴장당한 그 스트라이커이지만 4경기 6골이라는 득점 기록과 더불어 현 카사스 감독 체제 하에 16골을 기록 중인 명백한 주포입니다. 그리고 자국 사정이 사정이다 보니까 해외파가 많은데 이 중에 유럽파도 있습니다. 경기에는 아직 잘 출전하지 못하지만 이탈리아 코모에서 뛰는 알리 자심과 맨유 유스를 거쳐 성인팀도 경험했고 현재는 네덜란드 위트레흐트에서 뛰는 지단 이크발도 있습니다. 감독도 올 한 해 유난히 우리나라에서 이름이 많이 거론되었던 카사스 감독이라는 점, 그리고 이 감독이 이라크 축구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바꾸고 있고 전쟁으로 인해 약화된 이라크의 전력을 다시 어느 정도 회복시켜 놓았던 점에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난 1월 경기에서도 실제로 1대0으로 승리했을 만큼 만만한 상대는 아닙니다. 조직적인 수비도 하지만 유기적으로 공격 전환을 가져가는 팀이라서 주도하는 경기를 해야만 하는 상대입니다. 자, 우리 선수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죠. 우리 선수단 중 특이할 만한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큰 정우영 선수가 빠지면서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는 박용우 선수 단 한 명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두고 히버니언의 권혁규와 버밍엄시티의 백승호가 선발이 되었지만 권혁규는 K리그에 있을 때도 박스박스 중앙 미드필더였고 현재 히버니언에서도 뒤에서만 머무르는 선수가 아닌 앞선 중앙 미드필더에서 뛰고 있습니다. 실제로 heatmap에서도 이 수비 지역이 아니라 주로 공격 지역 쪽 중반 넘어서로 표현이 되는 만큼 좀 공격적인 선수입니다. 백승호도 마찬가지입니다. 3선을 뛸 수 있지만 애초에 선수 재능이 2선에서 터져서 3선에서 무르익은 선수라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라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백승호는 정우영 같은 파트너가 있는 상태에서 볼을 전개시키는 스타일의 미드필더라고 봐야 하죠. 그렇다면 제 생각은 고정적인 박용우라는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를 박되 경기를 주도할 경우 패스나 운반에 장점이 있는 백승호나 권혁규를 기용하는 변칙 전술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수비진에서 최근 굉장히 폼이 떨어져 보이는 김영권은 이번에 결국 제외가 되었습니다. 대신 FC서울의 왼발잡이 센터백 김주성이 발탁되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 시절부터 어떻게 보면 차기 김영권 포지션을 염두에 두고 뽑혔었고 최근 소속팀에서도 지속적으로 출장하면서 다시 차출이 되었고요. 지난 1기 때 깜짝 발탁되었던 최우진의 자리에 벤투에서 뽑혔던 적이 있는 박민규 선수가 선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격진에서는 스토크시티의 배준호와 헹크의 오현규가 선발이 되었습니다. 오현규는 셀틱에서 주전에서 밀려난 후 벨기에 헹크로 이적을 했고 최근 두 경기에서 3골을 득점하면서 컨디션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대표팀의 주앙 아로소 수석 코치가 이영준의 경기를 관전한 것이 알려지면서 이영준이 더 발탁에 유력해 보였지만 오세훈 선수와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한 이영준보다 저돌적이고 수비진을 경합하며 돌아서는 오현규가 변수에 더 적합하다는 판단에서 뽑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배준호는 부상을 털어버리고 시즌을 임하면서 6라운드에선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그리고 어제 열린 경기에서도 어시스트 2개를 적립을 했습니다.
이 선수는 무엇보다 팀이 뽑은 올해의 선수였고 폼도 올라온 데다가 장기적으로 대표팀의 주요 자원이 될 선수기에 뽑았을 겁니다. 엄지성도 최근 경기에서 코너킥으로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좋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골키퍼 김승규도 십자인대 부상에서 벗어나 다시 대표팀에 합류하면서 조현우와의 주전 경쟁을 다시 한번 시작할 전망입니다. 이래저래 시끄럽고 다사다난합니다. 대표팀을 지원해야 할 협회가 시끄럽고 대표팀을 이끄는 감독을 두고도 말이 많은 상황입니다. 선수들은 부름에 응하고 뛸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경기 때만큼은 벌어지고 있는 일보다 눈앞에 선수들이 힘낼 수 있게 응원을 해주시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SnapNsports 장동이었습니다.
어때? 어려울 것 같은데 이번에.
경기가 쉬운 상대는 아니에요. 요르단은 우리가 아시안컵은 우리가 중계를 했었잖아. 그때 봤을 때 아시안컵의 요르단이라는 상대가 생각보다 굉장히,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타이트하게 경기를 했잖아.
쉬운 상대는 아닌 것 같아.
치고받는 경기를 했었잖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요르단이라는 팀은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그 요르단이라는 팀의 홈 경기를 한다는 것도 좀 어려울 것 같고, 이라크는 상대 전적이 좋은데 이라크 팀 자체가 좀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왜냐면 현대 축구가 연령별 대표팀을 겸임하면서 성인 대표팀을 운영하기는 좀 빡센 시스템인데, 지금 축구 약소국은 박항서 감독도 그랬고, 지금 베트남 김상식 감독도 23세 대표팀을 겸임하고, 그리고 신태용 인도네시아 감독은 20세, 23세 지금 성인 대표팀 겸임하고, 카사스 감독도 각급 대표팀 겸임하면서 지금 감독직을 수행 중이란 말이야. 그래서 원래 이라크 감독도, 이라크도 올림픽 나갔었잖아. 올림픽 준비할 때 카사스 감독이 아니었어. 이라크 감독이 있었는데 이라크 감독이 자기가 세계대회 경험이 없으니까 그래서 카사스 감독이 내려와서 이라크 대표팀을 이끌고 올림픽에 출전을 했었고, 답답한 건 이런 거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축구 약체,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약소국, 그리고 인프라가 부족한 나라들이 자신들의 현실을 인정하고 자기네들보다 축구를 더 많이 하는 국가와 많이 하는 감독들을 모셔와서 그 나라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갈아엎고 거기에 시스템을 완성하고 있다고. 그러면은 명백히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그거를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 이게 무시할 수가 없어. 이탈리아가 월드컵에 떨어진다니까? 물론 이탈리아도 떨어질만 해서 떨어질만 한데, 이탈리아가 2018 월드컵 끝나고 회장이랑 감독이랑 다 갈았어. 수뇌부를 다 갈았다고. 책임을 지고 물러나게 다 갈았어. 물러났으니까 그러면 잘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모두 또 미끄러졌어. 한 번 시스템이 망가졌을 때 그걸 그때 바로 잡지, 일이 터지고 바로 잡으면 늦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기회가 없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내가 본문에는 월드컵을 못 나가는 건 진짜 큰일이라고 얘기했지만, 현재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봤을 땐 사실은 월드컵을 포기할 걸 각오를 하고서라도 뜯어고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은 해. 왜냐면 행정이 이미 무너졌고 시스템이 무너졌고 늘 그렇잖아. 우리는 축구 계획이 4년이야. 근데 거기에 월드컵이 들어가 있어. 월드컵만 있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이 6년을 하고 있어. 이제 올해 7년째야. 얘네는 이 계획 안에 아시안컵이 있어.
왜냐면 아시아의 대표적인 나라고 아시아의 대표적인 메이저 대회니까 이거를 우승해야 아시아 강팀 아니냐. 근데 우리나라가 아시안컵에서 마지막으로 우승한 게 1960년이야. 아시안컵을 3연패 한다고 해서 우리가 강팀일까? 그건 아니라는 거지. 이정효 감독의 의견이 뭐였냐면, 결과적으로 토너먼트를 나가는데 우리는 언제까지 언더독 타령을 할 거고 약체 타령을 할 거고 토너먼트 통과 타령을 할 거냐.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정말 꾸지 못할 꿈을 꾸는 나라냐. 어찌됐건 월드컵 4강이라는 가장 정점에 근접한 무대까지 올라갔던 팀이잖아. 그 유산이 없지는 않을 거라는 거지. 그걸 경험했던 사람들이 지금 삽질을 하고 있어서 문제지만 우리가 그런 경험을 했던 나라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전해볼 가치가 있다는 거지. 크로아티아라는 나라가 유고슬라비아로부터 독립을 하고 98년 월드컵에 처음으로 출전을 해. 월드컵은 첫 출전이었어.
그때 2위 하지 않았어?
그때 3위를 했지.
3위 했어?
첫 출전에 3위를 한 거야. 물론 유고슬라비아라는 강팀에서 떨어져 나온 나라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크로아티아는 명백히 살면 경제적으로 부강한 국가도 아니고 인구수가 우리보다 적은 나라야. 적은 나라가 월드컵의 첫 출전에서 3위를 하고, 그리고 그 상태가 끝나서 쭉 이어져 갔다라고 하면 할 말이 없겠지만, 크로아티아는 2018 월드컵에 결승에 올라갔던 팀이고 계속 토너먼트 단계에 도전할 수 있는 팀으로 변모를 했잖아. 그거 자체가 어찌됐건 토너먼트에서 그렇게 질주를 해본 팀은 나중에 그 질주를 할 수 있는 자산과 그 경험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고. 그러니까 왜냐면 그걸 보고 자란 세대가 있고 그걸 느끼는 세대가 있으니까, 야, 우리가 도전하면 조금 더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이정효 감독이 얘기했던 바는 당장을 보지 말고 왜 아시아만, 왜 유럽이랑 남미만 월드컵 우승에 도전을 해야 되냐. 우승권 팀이라는 게 왜 유럽과 남미에서만 나와야 하냐. 실제로 지난번 2022 카타르 월드컵 때만 해도 모로코라는 팀이 4강까지 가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모든 나라가 축구가 어느 정도 정보가 합쳐지는 시대에서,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서 축구가 발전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는 아직도 시스템 타령을 하고 있고 당장의 월드컵 타령을 하고 있잖아. 아니 뭐 유럽이 천년만년 축구를 잘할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 2002 월드컵에 대한민국이 4강에 올라갈 거라고 어느 누가 생각을 했겠어. 전대 우승팀 프랑스가 한 골도 못 넣고 탈락할 거라는 생각을 누가 했겠어. 그러니까 그런 게 다 있는데 우리는 당장의 월드컵만을 너무 보고 있다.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을 마음에 안 들어하는 이유는 다 그럴 거야. 홍명보 감독은 당장을 준비한 사람이고 우리는 미래가 보고 싶은 사람들이고, 지금 협회에서는 미래를 기대할 수가 없고, 그런 것들이 지금 팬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스트레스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그 스트레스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은 앞으로의 한국 축구는 계속 이런 식으로 뒷걸음질 칠 거고, 당장을 봐도 4년 6개월 정도 될 거야. 벤투호가. 우리가 지속적인 목표의식과 장기적인 플랜을 갖고 운영한 팀이 당연하게 16강에 올라왔어. 그것도 물론 기적이지만 그 투자한 만큼 기적도 일어나는 거야. 기적이란 게 원래 노력이 뒷바탕 돼야 기적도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 대등한 경기를 했고 우리가 가진 것을 보여주려 했고, 근데 지금 우리 대표팀이 갖고 있는 우리가 가진 것은 무엇이며 대등하게 준비할 수 있는 건 무엇이며 이게 없는 상황이잖아.
그럼 협회는 무엇을 준비할 수 있을 것이며 협회는 무엇을 지원할 수 있을 것이며, 기대하는 바가 있겠지만 홍명보 감독은 자기 스스로 내려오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홍명보 감독을 어떻게 좌지우지할 수는 없어. 다만 집행부가 바뀐다면 홍명보 감독에 대한 지시를 할 수는 있겠지. 플랜을 갖고 오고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오고 단기적으로는 어떤 변화를 먼저 줄 건지 얘기하고 어떤 축구를 어떤 식으로 언제까지 구성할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라. 한국 축구 대표팀을 맡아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 그러니까 토너먼트 단계를 통과한 감독이 딱 3명 있거든. 하나는 거스 히딩크고, 하나는 허정무 감독이고, 하나는 파울로 벤투 감독이잖아. 이 3명의 공통점 중에 이 외국인 2명의 공통점이 뭐냐면 월드컵 단계에 이르기 전까지 자신들의 계획을 브리핑을 했어. 우리가 어떤 것을 할 거고 현재 어떤 것을 준비하고 있고, 들테면 벤투 감독 같은 경우에는 선수풀을 만들고 있다. 선수풀에 따른 포지션을 정리하고 있다. 포지션에 따른 전술을 정리하고 있다. 우리 이 전술로 월드컵까지 갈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선수를 몇 명을 더 둘 것이다. 허정무 감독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거창하게 표현은 못했지만 어느 정도의 전술의 골자를 만들고 그거에 대한 우선순위에 대한 선수들을 만들고 그 계획대로 월드컵 끝까지 갔어. 거스 히딩크 감독 같은 경우에는 기자들한테 늘 설명했어. 우리가 이런 훈련 진행하고 있고 이런 훈련을 하는 이유는 이거고, 이런 상대를 만났을 때 이런 플레이를 할 거고, 이런 플레이 하게 되면 이런 상대한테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지금 홍명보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나? 우린 전술을 준비했다. 전술대로 안 됐다. 물론 그거 다 얘기하라는 것은 아니지만 전술대로 됐다. 전술대로 안 됐다. 형도 두 경기를 다 봤잖아. 어쨌든 이걸 하고 있기 때문에. 형이 지난 두 경기에서 홍명보 감독이 어떤 전술을 보여?
잘 모르겠어.
그냥 멀리 떨어져 있고 공 다 또 백패스만 연락하고 라볼피아나도 문제고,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지금 우리가 홍명보 감독에 대한 불신이 쌓이는 이유가 이런 거라고. 이 사람이 장기적 계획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자기 가슴 안에 있는 계획이잖아. 나도 내 안에 계획이 있어. 형도 형 안에 <laughs> 계획이 있잖아. 나도 내 안에 계획이 있다니까. 근데 그게 설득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 팔레스타인이랑 오만전 경기를 보면서 하고자 하는 축구가 어떤 건지는 알겠어. 근데 디테일하지 않고 아직도 뭔가의 의견에 휘둘리는 느낌이 들어. 나는 홍명보 감독 같은 경우에 본인이 진짜 하고 싶으면 이제부터는 그냥 하고 싶었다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본인이 진짜 여기 감독으로 남아야 되는 이유를 설득하지 못한다면 이 감독은 내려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축구는 이렇게 하면 발전이 없. 나는 그래 개인적으로 홍명보 감독이 하다가 월드컵 통과하고 그만뒀으면 좋겠는 게, 이게 그냥 그 전에 우리나라 월드컵 한국 축구 암흑기 때 감독들이 다 이런 식으로 축구했거든. 다 이런 식으로 팀을 운영했고, 당장의 경기, 당장의 팀 컨셉 그런 거 없이 그냥 당장에 나 전술 이거 쓸 거야 하다가 월드컵 때 되면 갑자기 4-4-2 쓰고 3-4-3 쓰고, 우리는 수비적인 게 맞고 역습해야 되고, 만나는 상대에 따라 전술이 바뀌는 건 당연한 건데 만나는 상대에 따라 전술이 소극적으로 바뀌는 거는 우리 축구가 없다는 소리야.
우린 지금 그냥 맞고 역습해야 돼. 그거를 이제 더 이상 그만 보려면 협회부터 일단은 갈아치우고 해야 된다. 그러니까 당장 이번 경기를 잘 치르지 못하면 개인적으로 월드컵에 문제가 되고, 나는 그런 거야. 지난번 대회 때 김민재 선수와 서포터즈 간의 갈등이 있었잖아. 김민재 선수가 100% 잘못했지. 근데 나는 홍명보를 응원하자는 게 아니야. 선수들은 선택돼서 온 거잖아. 선택받은 거지만 선택돼서 온 거잖아. 이들이 나라를 위해 대충 뛸 순 없잖아. 태극마크 달고 뛰는 건데 열심히 뛰고 싶고 이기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선수들은 응원하자 이거야. 잘못한 건 어른들인데 왜 선수들이 얻어맞아야 되냐는 거지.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는 긴 싸움이 될 것 같아. 긴 싸움이 될 것 같지만 월드컵에 못 가는 건 진짜 치명적인 일이고, 나는 홍명보 감독이 만약에 이라크 경기든 요르단 경기든 둘 중 하나를 망쳤다 그러면 난 그만둬야 된다고 봐. 그건 길게 갈 필요가 없어. 왜냐면 1차전, 2차전 때 공교롭게 우리가 지금 스냅앤푸톡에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스냅앤푸톡에 1차전 팔레스타인전 경기 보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부분이 2차전에 나왔거든. <laughs> 2차전에 나왔는데 내가 그게 올라갔나 다시 볼 정도로 나왔는데, 중요한 건 내가 얘기한 게 나올 정도면 지금 거기 생각은 내 정도 생각밖에 못하는 거야. 나 정도의 생각. 그거 말이 뭐냐면 나는 그때 당시 대표팀의 1차전을 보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임시방편을 제안한 거야. 타개책만 내놓은 거라고. 이건 전술이 아니야. 이건 전략이지. 근데 전술은 우리가 어떤 걸로 할 건지, 어떤 축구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이거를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비슷한 경기력으로 비슷한 실수가 또 나오고 또 나온다 하면은 홍명보 감독은 본인이 사임을 해야지. 더 이상 협회 재정에 재정을 두지 않고 새로운 감독이 그 남은 일정을 잘 조율할 수 있게끔 내려와야지. 일단은 홍명보 감독이 잘하는 게 제일 좋고, 홍명보 감독이 잘한다기보다 일단 이 두 경기를 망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겠지.